자, 소재가 기본적으로 서늘함을 가지고 있고요. 세 벌입니다.
네.
제일 처음에 그레이 컬러와 카키와 블랙까지 공개해 드리기 때문에 다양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고요.
네.
이 바지 핵심은 진짜 편하다면서요?
맞아요. 제가 사실은 이 바지 방송할 때 자신 있게 좀 미리 앉아 있어요.
원단 자체가? <laughs> 네.
보통 이렇게 얇은 소재, 여름 소재들의 바지들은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서 제가 이야기를 하거나 양반다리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 무릎이 튀어나가거나 사실 구김이 많이 가거든요. 근데 지금 이 바지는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 있어도 일어나서 보시면 너무 깨끗합니다.
그쵸.
지금 무릎 쪽 보이세요? 무릎 뒤쪽 주름 갔나 하나도 안 갔죠? 심지어 이 앞쪽 부분 자글자글 주름 가지 않아요.
네.
소재가 굉장히 나풀나풀 얇은데 앞쪽 고무줄 바지 아니잖아요. 뒤쪽에서만 고무줄의 밴드로 편안함을 드리면서 무엇보다도 시원하고 가벼운데 관리가 너무 편한 거죠. 구겨질까 봐 사실 고민되는 바지들은 사실 입고 나갔을 때 제대로 된 자리를 갈 수가 없어요. 통도 딱 적당하면서 우리 여성분들은 진짜 여름 내내 난 반바지 이제 못 입겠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바지입니다.
그러니까요. 아. 네.
지금 여성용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수량이 별로 없는 상황이고 자, 확실히 오늘은 쇼핑을 좀 나가보셨나 봐요.
네. 아.
가격 비교가 확실히 되시는 것 같아요. 네.
자, 예전 거 아니라 가장 신상입니다. 금액이 제일 좋아져서 63,900원대 가능한 조건이기 때문에 사실 방송 보시는 분들이 우리 남편 거, 아들내미 거 생각 많이 하실 겁니다.
네.
왜냐면 날씨가 많이 더워져 남자분들은 뭐 치마 입고 원피스 입고 그게 안 되거든요.
그럼요.